네, 안녕하세요. 정의당입니다. 지금부터 정의당 여영국 당대표 후보의 정책 비전 및 주요 정치 현안에 대한 입장 발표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취재 부탁드립니다.
정의당의 노선을 대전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정의당 당대표 후보 여영국입니다. 지금 정의당은 창당 이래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위기 극복의 돌파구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코로나 약자, 주거 약자들의 삶이 있는 곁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서 정의당의 신뢰를 회복하고 흔들리는 정체성을 회복하고 미래의 비전을 마련해서 위기를 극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강력한 비대위원장의 역할을 자임하면서 정의당 당대표 후보에 출마했습니다. 비상한 시기 비상한 권한을 부여받아 당내 누적된 관성과 타성을 극복하면서 당을 쇄신하는 당대표가 될 것입니다. 당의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최강의 전략부대를 구성해 대선과 지방선거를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2022년 정의당 창당 10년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 또 2022년에는 향후 한국사회 10년을 좌우할 두 개의 선거가 치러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정의당에게는 도약이냐 실패냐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정의당은 당 노선의 대전환을 통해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에 저항하는 반기득권 정치동맹을 형성하겠습니다. 최근 가덕도 신공항 건설은 토건 세력과 거대 양당이 보여준 완벽한 기득권 동맹입니다. 기후위기를 안보에 준하는 국가의제로 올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낯뜨거운 매표 행위를 일삼으며 국가를 황폐화시키고 있습니다.
시대 변화에 역행하고 기득권 수위에 매몰된 이익동맹이 더욱 강고해지고 있습니다. 반면 기득권 동맹의 바깥에서 경쟁에서 탈락한 다수의 국민들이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들과 일관된 연대를 추진하겠습니다. 진보정치의 지평을 넓히기 위한 강력한 동맹을 이들과 형성해 나가겠습니다. 그 시작으로 다가오는 4.7 재보궐선거에서 재정당 시민사회와 함께 불평등과 기후위기, 차별에 맞서는 반기득권 정치선언을 추진하겠습니다. 비록 정의당은 당대표 성추행 사건의 정치 도덕적 책임을 지고 후보 불출마 방침을 결정했지만 가치의 불출마까지 접은 것은 아닙니다. 민주당 단체장들의 성폭력으로 발생한 선거에서 다시 민주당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탄생하는 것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당선 후 더 심도 있는 토론을 거쳐 4.7 재보궐선거의 방침을 결정할 것입니다. 두 번째, 모두를 위한 평등의 가치와 시대 변화를 선도하는 정책 대전환으로 정의로운 복지국가 비전을 혁신하겠습니다. 우리는 탈노동 시대에 앞서 불안정 노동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본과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지 않고 전문기술직 일자리와 단순 서비스형 일자리로 급격하게 양극화되고 있는 구조를 바꿀 대안이 필요합니다. 국가가 최후의 고용주가 돼 일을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활임금 수준의 일자리를 지속 보장하는 국가 일자리 보장제를 대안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고 구조적인 일자리 감소 위기에 대한 위기를 해소하기 위해 미래소득보장제의 기본소득제 정책을 수용하고 단계적 도입을 추진하겠습니다. 세습자본주의로 퇴행하는 토지, 주택 문제에 대한 보다 본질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부의 반복되는 부동산 정책 실패를 방관할 수 없습니다. 그 대안으로 제2의 토지공개념 3법을 추진하겠습니다. 1가구 3주택 이상은 공공수용하고 보유세를 공시지가 1%까지 상향하고 공공택지는 모두 공공의 토지임대부 환매 조건부 방식으로 주택을 보급해서 세습 자본주의의 고리를 끊겠습니다.
한국 정치 새판을 짜는 대통령 선거를 추진하겠습니다. 반민주, 반보수 민주대연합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양당의 기득권 체제를 혁파하기 위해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에 맞서는 반기득권 정치동맹으로 한국 정치의 판을 갈겠습니다. 대표 당선 즉시 대선 지방선거 준비단을 꾸려 정의당이 주도하는 과감한 정치 변화에 도전하겠습니다. 이 성과를 바탕으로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정의당 지방정부를 탄생시키겠습니다. 네 번째, 지역과 노동을 중심으로 당을 전면 쇄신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최근 현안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당면한 신도시 투기 비리 사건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LH 직원들의 신도시 투기는 개인 일탈이 아니라 구조적 범죄 행위입니다. 정부 합동조사단이 조사에 나서고 국수본 중심으로 합동수사단 구성이 검토되고 있지만 빙산 위로 드러난 비리를 다루는 수준의 조치로는 부족합니다. 검경은 물론 감사원, 국세청, 금융위 등 사정기구와 조사기구가 총망라된 강력한 합동수사단을 구성해 발본 세건해야 합니다. 조사 범위와 대상과 범위 또한 미발표된 3기 신도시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발표 조성된 대규모 공공택지 개발과 신도시 모두에 대해 LH 직원들은 물론이고 미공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정관계까지 포함한 폭넓은 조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이 사건을 비유하는 발언으로 국민의 분노를 부채질한 변창흠 국토부 장관을 즉각 해임하고 대국민 사과와 함께 확고한 발본색원 의지를 표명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저희 정치 비전과 정책 비전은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 될 것입니다. 정부 여당과 보수 야당을 중심으로 형성된 강력한 기득권 체제의 대항마가 되는 것은 현재 진보정당인 정의당의 숙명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더 이상 위기를 말하지 않겠습니다. 국민들의 생존 위기 앞에 우리의 역할을, 자신의 역할을 다해가겠습니다. 코로나 약자, 노동약자, 주거약자들 삶이 있는 곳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서 당의 어려움을 헤쳐나가겠습니다. 저는 2019년 당원들의 열정적인 힘을 기반으로 창원에서 역전 드라마를 쓴 바 있습니다. 이제 침체에 빠진 정의당이 역전 드라마를 써내어서 감동의 정치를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우리 국민들을 믿고 당원들만 믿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정의당 여영국 당대표 후보의 기자회견을 마쳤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백브리핑을 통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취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